윤석열 후보와 관련된 이 고발사주 의혹 좀 잠잠한 것 같습니다. 홍준표 후보와 윤석열 후보 이 두 사람을 좀 비교 분석한다면,
윤석열 후보를 올라는 가는데 치고 올라가지 못하는,
윤석열 후보 같은 경우에는 초기에 비하면 기대가 많이 떨어진 건 사실이에요. 결국에는 기득권을 대변하고 있는 거 아닌가.
국민의힘의 4강에서 누가 4등 하는지가 되게 중요해질 것. 그 4등이 누구의 손을 들어주느냐가 이 박빙 승부에서는
이재명 지사가 최종적으로 국민의힘 후보는 윤석열 후보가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그 얘기는 마치 최종적으로 내가 될 것이다, 뭐 거의 그런 얘기로 들리는데.
<laughs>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사저널 TV 시사끝장입니다. 이언주 전 의원, 김성회 열린민주당 대변인 모시고 국민의힘에 관련된 좀 얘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장동 개발 의혹이 워낙 급물살을 타면서 윤석열 후보와 관련된 이 고발사주 의혹 좀 잠잠한 것 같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 홍준표 후보와 윤석열 후보 간의 이 각축전도 치열하게 펼쳐지고 있는 이런 흐름입니다. 국민의힘 안에서도 여러 가지 좀 격변이 일고 있는 상황이 아닌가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먼저 김성회 대변인께서 이 윤석열 후보와 관련된 이 고발사주 의혹, 뭐 최근에 좀 새롭게 어떤 대두된 뭐 그런 이슈는 없습니다. 계속 이제 검찰에서 지금 수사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어떤 내용이 나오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파장이 또 커질 수도 있는 이 사안 중에 하나가 이 고발사주 의혹이고 한 그런 상황인데, 김 대변인께서는 지금 현재 윤석열 후보의 현재 상황을 좀 어떻게 보고 계신지.
일단 이 문제에서 핵심은 더 이상 검찰과 언론이 스포츠 중계를 안 하게 된 점은 저는 아주 높이 삽니다.
아하.
검찰은 그냥 수사를 하는 기관이고 공수처도 그렇고 감찰도 그렇습니다.
네, 네.
근데 예전에 윤석열 총장과 한동훈 검사장 있던 시절에 말이 많지 않았습니까? 매일 언론사를 바꿔가면서 단독과 특종이 터져가면서 오늘은 이 이슈, 내일은 저 이슈 하면서 우르르 우르르 몰려다니면서 막 되게 큰일이 나는 것처럼 했던 것 자체가 사실은 되게 이상한 거거든요. 외국엔 전례가 없습니다.
네.
외국 같은 경우 언론사의 홈페이지에 가면요. 섹션 제목이 Law and Court로 돼 있어요. 법과 법정. 그래서 이제 법을 다루면 법정에서 재판 공방이 뭘로 벌어지는지로 이게 주로 보도가 되지, 검찰이 오늘은 이걸 수사했네, 내일은 누굴 불렀네 이런 거 갖고 안 하거든요. 최소한 변호사와 검사가 대등하게 서로의 주장을 할 수 있는 공간에 가서 기자가 객관적으로 취재한 내용들에 대해서 보도를 했는데, 우리나라는 검찰의 일방적인 주장을 계속 옮기고 이 당하는 피의자 입장에서는 이 벙어리 냉가슴 알 때 지나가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번엔 그 수혜자가 윤석열 총장입니다.
파악할 수 없는. 네.
그래서 그냥 정상적으로 감찰이 진행되고 있어 이거 어디로 쏙 들어갔냐 큰일 난 거 아니냐라고 하는 것은 좀 제가 보기엔 오히려 이상하다. 우리 민주진영 지지자분들 입장에서는 야 이거 왜 아무도 얘기를 안 하냐고 하는데 예, 안 하고 있는 게 정상이다.
이게 피의사실
예,
정상화되는 거다.
공표가 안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지 수사는 제대로 되고 있다.
그럼요. 수사가 됐던 감찰 결과가 됐던 내부의 수사정보 공개위원회를 소집해서 어디까지 공개할 건지를 정해서 그것들 국민들 앞에 정해진 범위 안에서 이 소상하게 공개를 하면 되거든요. 좀 부족함이 있지만 그렇게 해서 진행되는 것을 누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네, 네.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 진행은 오히려 우리가 지금 이 문화에 익숙치 않아서 그렇지 잘 되고 있다.
네, 네.
일단 그렇게 평가를 좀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그 윤석열 후보, 이언주 의원님, 그 윤석열 후보 어쨌든 추석 지나면서 홍준표 후보의 거센 추격을 받고 있고, 오늘 아침에도 여론조사 결과 나온 거 보면은 홍준표 후보보다 좀 뒤지는, 그리고 이재명 지사와의 1대1 대결에서는 오차범위 밖에서 뒤지는 뭐 이런 결과도 지금 나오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요.
이 고발사주 의혹에 대한 뭐 이런 부분과 함께 윤석열 후보의 최근 정치적인 상황을 어떻게 좀 분석을 하시는지.
네. 윤석열 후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는 초기에 비하면 기대가 많이 떨어진 건 사실이에요.
아, 기대감이 많이 떨어졌다.
예, 예. 어쨌든 추세로 봤을 때 초기에 이제 검찰 막 나왔을 때 그때 자기가 이제 출마 선언하고 할 때에 비해서는 기대감이 많이 떨어진 것은 사실이다.
네네. 네네.
추세로 봤을 때 뭐 어떻든.
이유가 뭘까요?
그래서 이제 그거는 저는 이제 가장 중요한 게 그거라고 봅니다. 이제 뭐 김종인 대표도 파리 때 <laughs> 얘기를 했었는데 윤석열 후보한테 기대하는 건 두 가지라고 보거든요.
예, 예.
민심이 기대하는 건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정권 교체.
네.
정권 교체를 왜냐하면 이제 문재인 정권하고 맞서왔기 때문에 정권 교체는 저 사람이 할 거다 이런 거 그런 게 하나 있고요.
네, 네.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분이 이제 기존 정치권 출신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새로운 정치에 대한 기대감. 그래서 뭐 대장동 지금 게이트도 마찬가지지만 기존의 어떤 정치권에 물들지 않은, 그래서 여야를 떠나가지고 부정부패를 일소할 것이다 라는 그런 기대감이 사실 있었어요.
네.
그런데 제가 볼 때 앞에 거는 아직까지 살아있는 것 같아요. 정권 교체에 대한 기대감.
네, 네.
그런데 두 번째, 새로운 정치에 대한 기대감은 굉장히 많이 사라졌다.
빛이 바랬다.
<laughs> 네, 빛이 발했다. 근데 왜 그러냐?
네.
일단 뭐 정치권 들어와서 뭐 이제 그다지 이렇게 뭔가 좀 참신한 모습을 보여주지를 못했어요. 왜냐하면 우리 당 안에 경선에 매몰되다 보니까 당 내에 기존 세력을 흡수하는 데 거의 집중을 해왔기 때문에 그래서 뭐 당내 세력 확장은 성공했는지 모르나 실질적으로 보면 그러면 윤석열 후보가 기존의 국민의힘의 다른 정치인들하고 뭐가 다르지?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그리고 이제 뭐 이 사람 저 사람 막 끌어들이다 보니까 좋은 사람만 가는 게 아니고 김종인 대표가 한때 말씀하신 것처럼 파리떼 소위 말해서 뭔가 비리 혐의가 있다든가 혹은 이제 평판이 좋지 않은 많은 사람들이 세력으로 이제 합세를 하게 되면서 이게 새로운 정치가 아니라 결국에는 기득권을 대변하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내부적인 의문들이 있는 거죠.
네, 네. 아하.
그리고 그렇게 보니까 이제 어떻게 되냐면 상대적으로 홍준표 후보는 원래 홍준표 후보가 더 오래되셨죠, <laughs> 국민의힘에.
네. 네. <laughs> 예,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홍준표 후보가 원래 이제 그 아웃사이더의 어떤 이미지를 갖고 있고요, 국민의힘 안에서.
15대 때 들어왔으니까요. 네, 네.
그리고 또 이분 주변에 있던 세력들이 윤석열 후보 쪽으로 다 옮겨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홍준표 후보가 오히려 그 어떻게 보면 약간 독고다이 비슷하게 원래도 그런 이미지가 있었는데 그냥 아무 세력이 없는 그냥 개인 플레이하는 걸로 지금 보이는 거예요.
좀 약자 비슷하게 됐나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오히려 더 기득권이 없는 게 아니냐. 그래서 젊은 사람들이 솔직히 말씀 제가 이렇게 볼 때는 윤석열 후보보다 홍준표 후보에 대해서 기득권 교체에 대한 어떤 기대를 더 많이 하는 게 사실이다. 예, 그래서 기존의 어떤 기득권 뭐 이게 여야를 떠나서요.
아하, 예.
이제 문재인 정권에 대해서도 문재인 정권이 적폐청산을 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청산을 하는 게 아니라 정치 보호만 하고는 기존 정치에 해왔던 문법을 그대로 답습하다 보니까 실망하게 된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래서 이제 젊은 사람들이 이렇게 딱 보는데 근데 의외로 이제 홍준표 후보가 오히려 개인 플레이하면서 저런 사람이 오히려 더 기득권 교체에 더 걸맞는 게 아니냐 이런 기대를 이제 하게 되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윤석열 후보는 지금 이 문제가 굉장히 근본적인 문제고 심각한 문제다. 저는 이 부분을 극복하지 못하면 사실은 굉장히 어렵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려울 거다. 김성회 대변인께서는 홍준표 후보와 윤석열 후보 이 두 사람을 좀 비교 분석한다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일단 홍준표 후보는 지금 20, 30대 지지를 끌어내고 있는데 구체적으로 보면 사실 20, 30대 남성들이긴 합니다. 그런데 어쨌든 지금 이언주 의원님 분석처럼 그런 이제 중도층의 지지를 오히려 거꾸로 받고 있는 중인데 제가 가지는 뭐 그런 장점이 있지만 지금 완전히 치고 올라가지 못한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보는데요.
네.
첫 번째로는 이길 수 있는 후보냐라는 점에 대해서 국민의힘 지지자들 내에서의 확신을 못 주는 겁니다. 뭐 쉽게 얘기하면 이재명 후보하고 1대1 대결에서 이길 수 있느냐?
아, 네.
없거든요, 그런 결과가. 그러니까 안 되는 것이 하나.
음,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거 뭐 정책이라면 정책인데 그 뭐 이렇게 말씀드리면 좀 죄송하긴 한데 홍준표 후보가 지금 가지고 나오는 이야기들은 내가 지난 20년 동안 정치 해보니까 이건 이렇고 이건 이래 이런 거거든요.
음, 네,
해보니까 로스쿨 안 돼. 사시로 돌아가자. 복잡하게 모르겠고 수시 그냥 딱 두 번 봐갖고 수능 딱 두 번 봐서 수시 다 없애고 수능으로 딱 가자. 사형제, 야, 그 사형시킬 흉악범죄 사형시켜야지 뭐 이런 식이거든요. 그러니까 미래에 대한 어떤 비전이라기보다는 본인이 20년 동안 해본 걸 바탕으로 해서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사람들에겐 이게 한편으로는 시원하지만 그래서 내 미래는 어떻게 할 건데라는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못 주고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올라는 가는데 치고 올라가지 못하는 윤석열 후보를, 그래서 정권 교체는 하고 싶은데 윤석열 후보를 지지하기가 어려운 사람들이 홍준표 후보한테도 가지 못하는 이런 교착 상태에 지금 빠져 있다라는 점입니다.
음,
그런데 이게 이제 무서운 것은 홍준표 후보가 어쨌든 뭐 실제로 국민의힘은 결과 모르겠고 만약에 이것을 뚫고 홍준표 후보가 국민의힘 후보가 되면 국민의힘이라는 정당이 정책적으로도 그렇고 비전으로 그렇고 뒷받침을 해주게 되지 않습니까?
네, 음, 네네.
그렇게 될 경우에 가지는 폭발력과 힘이 저는 상당할 것이다
아,
라는 뭐 민주진영에서 볼 때는 우려가 있는 거죠. 예.
음,
그러니까 지금 혼자는 혼자기 때문에 정책이고 뭐고 다 혼자 머리로 생각해서 하시는 걸로, 예, 제가 캠프를 폄하할 생각은 없지만 보면 윤석열 캠프는 뭔가 그래도 교수들이 뭐 이렇게 만들어서 오면 이걸 갖고 하는 것 같은데 여기는 거의 본인이 좀 위주로 해서 짜시는 것 같은데 이런 틀이 깨지는 순간에 폭발력을 가질 것이라고 보고 윤석열 후보는 이제 그런 점에서는 정책적인 안정감은 있는데 뭐 청약 통작이라든지 120시간이라든지 이게 말실수인 건지 본인의 생각에서 비롯된 건지는 아직은 잘 구분되지 않지만 토론 과정에서 이런 점들이 부각되는 것에 대한 불안함이 한편으로는 있고요.
<laughs> 개인기로 거의. 아, 이게 사실이 그래.
하지만 고발사주 의혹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것도 대장동이나 마찬가지인데요. 둘 다 본인이 뭐라고 이렇게 써서 준 종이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이거 자체를 가지고 이 후보를 네거티브로 무너뜨릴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거든요. 양쪽 지지자들 다 마찬가지인 건데 그런 점에서 봤을 때는 아직도 윤석열 후보가 굉장히 튼튼한 후보라는 점은 분명히 있는데 이제 가장 큰 문제는 본인의 지금은 이 생각이라고 의심은 하고 있습니다만 결정적인 게 나오진 않았기 때문에 지금 이 양산되고 있고 잘 만들어지고 있는 캠프 내 정책이 윤석열이라는 창구를 통해서 나올 때 여기서의 말실수를 줄이고 본인의 생각과 이것이 일치되는 그림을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고요. 이런 과정에서 후보 자체가 필터링을 해줄 필요가 있는데 예를 들면 전술핵을 미국에서 빌려오겠다. 그러니까 미국에서 우린 빌려줄 생각 없는데 이런 거는 캠프 내에 있는 좀 보수적이고 극우적인 인사가 집어넣은 정책인데 잘라줬어야 됐는데 못 자른 거거든요. 이런 부분에 대한 좀 실력적인 아쉬움에 대해서 어떻게 극복할 것인지를 좀 지켜보는 것이 앞으로 변수가 아니겠는가.
이 의원님 30초 드릴게요.
네.
이재명 지사가 최근에 최종적으로 국민의힘 후보는 윤석열 후보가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어요. 이재명 지사의 진단, 거기에 어떻게 동의를 하십니까?
네. 네.
어떻습니까?
그 얘기는 마치 최종적으로 내가 될 것이다, 뭐 거의 그런 얘기로 들리는데.
아.
<laughs> 근데 이제 제가 볼 때는 어쨌든 왜냐면 이 지사, 윤석열 이렇게 계속 둘이서 이렇게 매칭이 되어 왔기 때문에 이 지사 입장에서는 윤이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가 계속 돌아야 또 자기가 되는데 문제가 없다 이런 어떤 관념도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네, 네,
근데 제가 볼 때는 저희 입장에서는 윤석열 후보가 될지 홍준표 후보가 될지 아직까지는 시간이 많이 남았다.
네.
한 달 넘게 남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결국은 이제 사람들이 이게 뭐 새로운 정치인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아니네. 그냥 똑같네. 기존하고 하는 거. 그래서 실망을 했어요. 그다음에 또 아까 뭐 이제 청약 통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얘기를 들으면서 저래가지고 대통령 수행이 <laughs> 제대로 될까?
할 수 있겠나?
우리가 뭐 어떤 기대를 할 수가 있을까?
아,
이런 걱정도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게 안 무너지는 가장 큰 이유는 말씀하신 대로 그래도 1등한다. 다자구도에서 보면. 응? 그래도 저 사람이 1등이잖아.
야권 후보 중에서는 1등 하고 있다.
다자구도에서는. 예, 다자구도에서는.
네, 네, 네.
다 놓고 보면.
네, 네, 네.
그러니까 홍준표 후보 가지고 이길 수 있을까라는 거에 대해서 홍 후보가 아직 그걸 보여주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올라오다가 홍준표 후보가 뭔가 이렇게 거센 바람을 불러일으키면서 이 휘몰아치는 마지막 힘이 부족한 상태다. 예, 그래서 이게 이제 되느냐 안 되느냐에 저는 달려 있다고 봐요.
김 대변인은 어떻게 보십니까? 아까 이재명 지사 그런 언급 부분에 대해서.
저는 국민의힘의 4강에서 누가 4등 하는지가 되게 중요해질 것 같습니다.
4등이 중요하다.
예, 4등이 어떻게 됐든 지금 상태로 보면 5% 이상 가져갈 것 같은데 그 4등이 누구의 손을 들어주느냐가 이 박빙 승부에서는 결정적인 역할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아, 아하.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 4등에 누가 올라오고 지금 현재로 봤을 때 유승민 후보가 누구의 손을 들어주는 그림은 저로서는 잘 상상이 안 되고요. 4등 후보가 이 홍과 윤의 박빙 승부에서 어떤 쪽에 손을 들어주고 세력 연합을 하느냐, 뭐 생기진 않은 일입니다만 예, 단일화하는 변수가 있지 않을까라고 일단은 오늘은 그렇게 <laughs>
단일화할 거라고.
아, 그렇군요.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예, 국민의힘 관련해서 윤석열 후보와 관련돼서 진행되고 있는 고발사주 수사, 그리고 윤석열 후보와 홍준표 후보의 장단점을 이언주 전 의원, 김성회 열린민주당 대변인과 함께 분석하는 시간 가졌습니다. 두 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